너는 구하라, 너는 구하라. 다윗처럼 솔로몬처럼 여호와를 사랑하고 다윗의 법대로 행한다. 이제 재단 앞에 마음 다해 너 자신을 향기로
우리 캘리포니아에 큰 세 개의 도시가 있죠. 샌디에고, 로스앤젤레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샌프란시스코인데 세 개 도시가 아주 다 관광지로 아주 이름이 높습니다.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가보고 싶어하는 도시 중에 이 세 개 도시가 늘 꼽혀요. 근데 샌프란시스코에는 유명한 다리 하나가 있어요. 그 다리의 이름이 뭔가 하면 예, 금문교, 금으로 만들어서 금문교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금문교라는 다리가 있고요. 그 금문교 다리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유명하기도 하지만 또 한 가지로 아주 유명해요. 아, 악명이 높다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뭘까요? 아, 자살입니다. 우리 목사님 금방 아셨어요. 자살이 거기서 굉장히 많아요. 어, 그래서 그 지역에는 자살하려는 사람들을 어떻게든지 설득해서 자살하지 않도록 어, 이렇게 에, 자살을 방지하는 그런 시스템들이 잘 돼 있어요. 어느 날 한 사람이 자살한다는 보고가 폴리스한테 왔어요. 그래서 폴리스 스테이션에서 빨리 그 협상을 잘하는, 설득을 잘하는 경찰을 데리고 그쪽으로 갔어요. 자살하려는 사람이 이제 신발 벗고 양말 벗고 이제 막 뛰어내리라고 그러는데 경찰이 여보시오, 잠깐만 기다리시오 했어요. 멈칫했죠? 경찰이 나와가지고 이야기를 했어요. 당신 나하고 오 분만 이야기, 십 분간만 이야기합시다. 당신이 오 분 동안 나한테 왜 자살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해 주세요. 그런 다음 나는 당신한테 왜 자살하면 안 되는지 오 분간 또 이야기하겠어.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나눈 후에 당신이 결정하는 대로 하세요. 뛰어내리시든지 그만두시든지. 그래서 그 사람이 그 경찰관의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자기가 왜 자살하려고 하는지, 왜 내가 죽어야 마땅한지, 왜 내가 살기 싫은지를 열심히 설득을, 아, 이야기를 했죠. 십여 분의 시간이 흘렀어요. 서로 오 분씩 이야기하고 뭐 또 몇 마디 막 서로 같이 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자살 안 했어요. 잠시 후에 풍덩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또 그 소리가 멈추기도 전에 그 후에 바로 일 초, 이 초 후에 또 풍덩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두 사람 다 물에 뛰어들었어요. 설득하러 갔던 경찰이 자살하려는 사람한테 설득당해서 같이 뛰어내렸어요. 아, 세상이 참 살기 힘들다 그러는데 살기 힘들다 하는 말 속에는 살아도 아, 재미없어, 희망도 없고 낙도 없고 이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 연세 드신 어르신들, 우리 권사님들, 아우, 밥맛이 없어요 목사님, 무슨 맛으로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더 심한 이야기는 살아도 아무 희망이 없어. 구약성경 시편, 잠언, 그 뒤에 지혜서라고 하는 전도서가 나와요. 전도서에는 한 지혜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가, 수고하는 그 모든 수고가 도대체 자기에게 뭐가 그렇게 유익하겠느냐? 내가 해 아래서 날마다 나가서 일하고 죽어라 하고 돈을 벌고 아마 그렇게 하는 게 도대체 나한테 무슨 유익이 있겠어? 그리고 대답하기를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 모든 것이 헛되도다. Meaningless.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뭐가? Life, 인생이. Meaningless, meaningless. Everything is meaningless. 아침이 되면 해가 오르고 일하러 나가고 열심히 일해서 땀 흘려가지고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자면 그 다음날 또 똑같은 일이 반복이 되고 월요일도 그렇고 화요일도 그렇고 수요일도 그렇고 주말도 그렇고 뭐 도대체 똑같이 그렇게 해봐야 아, 몸은 점점 늙어가고 기운은 빠지고, 야, 인생 그거 별거 아니고 희망 아 없어. 이렇게 말하는, 이렇게 이런 말씀이 기록된 게 전도서예요. 그러면 우리는 생각하기를, 아, 전도서는 아주 정말 힘들고 어렵게 산 어떤 사람이 썼겠군.
그런데 전도서 일 장 일 절을 딱 열어보면 일 장 일 절에 전도서를 쓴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뭐라고 되는가 하면 다윗의 아들, 어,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의 왕. 다윗의 아들 중에 예루살렘의 왕 된 사람이 누구죠? 솔로몬이네요. 딱 한 사람밖에 없네요. 솔로몬 전도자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어? 그럼 이거 솔로몬이 썼네? 그 솔로몬이 아주 힘들고 어렵게 살았나? 가난했나? 아니요. 솔로몬 때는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가졌었고 얼마나 돈이 많았는지 그냥 은, 은이, 은 알죠? 은이 길거리에 굴러다닐 정도로 많았대요. 막강한 권력을 누렸고요. 엄청난 땅을 가졌고요. 돈도 많았어요. 게다가 솔로몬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솔로몬은 지혜가 어때요? 출중한 사람이에요. 지혜의 왕 그랬어요. 근데 그가 말하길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할까? 그랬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일 장 그 후의 말씀을 보면 지혜가 뛰어나봐야, 사람이 똑똑하다는 소리를 들어봐야, 천재라는 이야기를 해봐야 별거 없고 돈 많아도 명예도 권력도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쾌락도 야, 별거 아니야. 내가 살아보니까, 가져보니까, 높은 데 올라가 보니까, 누려보니까 아, 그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는요 열두 장, 십이 장밖에 안 돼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 십이 장의 마지막 장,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에서 솔로몬이 결론을 내죠. 아, 결론은 이미 일 장에서 낸 것처럼 오늘 십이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전도자가 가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가로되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똑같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러면 솔로몬의 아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적어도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그랬다면 정말 인생은 헛된 것일까요? 아니, 그, 그 헛된 것이 도대체 여기 성경에 왜 끼어 있는 거죠? 왜 여기에 들어가서 지혜서라는 이름으로 있는 거죠? 왜 전도서라는 이름으로 있는 거죠? 찬송을 부를 때 우리는 참 아름다워라 이렇게 찬송하잖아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새, 어? 아름답고 멋지고 황홀한 이 세상, 뭐 이렇게 말하는데 왜 성경 한가운데에 이 전도서가 있어서 솔로몬이 가라사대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왜 이렇게 말하는 이 성경을 집어넣었을까?
이유가 뭘까요? 전도서를 대충 읽으면요, 우리는 이런 결론에 도달해요. 아, 인생 별거 없구나. 헛된 거구나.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오늘 말씀을 다시 잘 읽어보면 전도서의 결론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하는 말이 아니란 것을 발견해요. 일 절부터 볼까요? 너는 청년의 때, 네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곤고한 날이라는 건요, 몹시 고달픈, 그리고 전혀 희망이 없는 그런 때가 이르기 전 말하기를 난 아무 낙이 없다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난 아무 희망이 없어, 낙이 없어, 기쁨이 없어, 이렇게 말하기 전에 그 다음에 뭐를 기억하라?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나는 세상에 희망이 없어. 난 이대로 그냥 죽는 거구나. 그렇게 말하기 전에 Remember your Creator. Remember your Creator. 너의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 절 말씀을 볼까요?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별이 어둡고 해가 어둡고, 그 말은 그게 깜깜해진다는 말이 아니라 내가 눈이 감기니까, 의식이 없어지니까 그게 어두워 보인다, 그런 말이죠. 비가 온 뒤에 다시 구름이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리하라는 말은 뭘까요? 그리하라는 말은 뭐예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 말이에요. 내 의식이 점점 사라지고 내 눈이 어두워지고, 그래서 이 세상에서의 가쁜 마지막 호흡을 하기 그 전에, 그 전에 그리하라. 너의 하나님 창조주를 기억하라. Remember your Creator. 육 절 말씀을 좀 쭉 넘어가서 한번 보죠. 육 절과 칠 절에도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말씀이 반복이 돼요. 은줄이 풀리고, 은줄이 풀리고, 금 그릇이 깨어지고, 그 다음엔요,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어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어지고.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요한, 이게 무슨 말씀인지 우리 조금 이따가 한번 보죠. 그 다음에 칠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칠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흙이 뭔가면요, 우리의 살이에요, 살. 우리의 살이 다시 땅으로 돌아가고, 신은 우리의 정신이에요. 우리의 혼이에요. 혼은 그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죽기 전에 기억해라. 뭘 기억하라는 걸까요? 뭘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라. 창조주를 기억하라. 오늘 이 전도서는요, 솔로몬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라서 은유법이 아주 굉장히 많아요. 은유법은 뭔가 하면 사물을 직접 말하지 않고 돌려서 문학적 표현으로 말하는 거. 저 카메라는 이렇게 말하지 않고 저 아름다움을 찍는 것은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보시면은 그런 날에는, 그때는, 이건 뭔가 하면 우리가 이제 점점 죽어갈 때요. 죽어갈 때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집을 지키는 자는 내, 지, 내 몸이 집이에요. 이걸 지키는 건 내 손이에요. 손. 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다리를 말해요. 이 힘 있는 자리와 허벅, 이 허리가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어. 맷돌질이 뭘까요? 치아예요. 치아가 점점 숫자가 적어드는 거예요. 창들로 내어다보는 자가 어두워져. 창이 뭘까요? 눈이에요. 점점 시력이 약해져요. 그리고 사 절입니다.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길거리의 문들은 귀예요. 귀. 귀가 점점 어두워질 것이며, 우리 교회에 어떤 분이 저만 만나면 어이 목사님 점점 귀가 어두워져요. 어떡하지요? 하시는 분이 누가 계세요? 제가 유권사님이라고 말하네요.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요. 귀가 얼마나 어두워지는가 하면 맷돌 가는 소리도 안 들리고요. 새 소리로 인하여 일어날 것이며, 그러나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조그만 소리에도 그냥 잠이 퍼뜩 깨는 거예요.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목소리가 점점 약해져요. 카랑카랑하고 우렁찬 소리가 점점 더 쇠약해진대요. 오 절의 말씀을 볼까요? 그런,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나이 연세가 드시면 높은 곳에 안 올라가려고 그래요. 위험하다고. 그런데 우리 교회 어떤 권사님은 삼 년 전에 높은 데 올라가서 뛰어내리신 분이 있어요. 길에서도 놀랄 것이며 길 걷는 일이 두려워지는 거예요. 점점 걷는 일이 두려워져요. 살구나무가 꽃을 필 것이며, 살구나무가 뭘까요? 머리 색깔이에요. 머리 색깔에 꽃이 핀대요. 점점 변색이 되는 거예요. 메뚜기가 짐이 된대요. 메뚜기가 짐이 된다는 말은 뭐예요? 기운이 약해져요.
메뚜기가 무거워질 정도로 느껴지는 거예요. 원욕이 그치리니 모든 인간의 욕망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자들의 거리로 왕래하게 될 것이라. 인간의 약함, 연세가 듦에 따라서 점점 우리가 육신이 약해지는 것을 이렇게 문학적으로 표현을 했어요. 이 말 전체는 뭔가 하면 너희가 점점 나이 들어서 몸이 약해지고 육신이 약해지고 그래서 힘들게 되기 전에. 그리고 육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볼까요? 은줄이 풀어지고, 은줄이 뭔가 하면요, 우리의 등이에요. 등이 점점 풀어지고, 금 항아리가 뭔가 하면요, 금 항아리가 깨어지고, 아 죄송합니다. 금 그릇이 깨어지고, 항아리가, 항아리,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어지고, 바퀴가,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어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모든 문제, 신은 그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리멤버, 기억하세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기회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후회하게 될 겁니다. 전도서의 주제가 헛되고 헛되도다 줄 알았는데 마지막 솔로몬이 내리는 결론, 전도서 십이 장의 결론은 그게 아니고요. 기억해야 돼요. 기억하라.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게 결론이에요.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면 이 결론을 또 다른 말로 말하는데 십삼 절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모든 말씀을 지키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니라. 이게 결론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를 경외하고 두려워하라는 말이죠. 그리고 그의 하신 모든 말씀을, 계명을 지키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본분이라. 그리고 너희는 헛되다 말하지 말아라.
니힐리즘이라고 말합니다. 허무주의. 야, 살아봐도 별거 아니네. 희망이 없네. 시지프스라는 신화엔 이런 얘기가 나와요. 시지프스는 누군가 하면 지금의 그리스 그 남쪽에 고린도라는 곳을 다스리던 왕이 시지프스예요. 그 시지프스 왕은 아주 교활해요. 아주 능수능란하고요. 아주 사람이 못됐어요. 자기 욕심을 채우는 일에. 그래서 이 시지프스가 그 그리스의 여러 신들, 여러 신들을 막 교활하게 속이고 아주 그 사람들을 능욕했어요. 그랬더니 신들의 왕인 제우스가 이 못된 시지프스를 잡았어요. 붙잡았어요. 그리고 그에게 벌을 내려요. 시지프스가 받은 벌, 그가 해야 할 일이 뭔가 하면요, 산처럼, 집처럼 큰 돌을 날마다 굴리는 일이에요. 시지프스 왕은 그 돌을 굴려요. 어디로 굴리는가 하면요, 높은 산 위로 굴리는 거예요. 산 꼭대기에 그 돌을 올려놓는 게 시지프스가 해야 할 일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면 돌을 힘있게 굴리는 거예요. 땀을 내고 한 시간 굴려봐야 일 미터 가고요. 조금 더 힘을 내서 종일 해봐야 뭐 백 미터 가고요. 산 위에 정상에까지 죽으라고 십 년, 이십 년 지나서 올려놨는데 정상에 올라갈수록 각도가 어때요? 더 가파라요. 이제 조금만 힘을 내면 마지막 정상까지 갈 것 같은데 힘껏 미는 순간에 그 무거운 돌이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지 못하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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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던 길을 왔던 길을 되돌아가요. 그러면 시지프스는 저 밑에 다시 굴러내려간 돌을 향해서 뛰어가서 다시 처음부터 미는 거예요. 그 일을 해야 하는 게, 그래서 그 돌을 산 위에 올려놓는 게 시지프스가 죽을 때까지 해야 할 일이에요. 까뮈라는 소설가는 이 시지프스의 예화를 들면서 인간은 시지프스와 같다. 결코 올려놓을 수 없는 그 무거운 돌을 평생 굴려 올리려고 하는 이 무익한 인생의 목표, 이게 인간이다. 니힐리즘에서 실존주의라고 뭐 이렇게 넘어가는 철학의 흐름이 있는데 세상은 아무것도 아니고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운명을 그냥 묵묵히 수행하는 게 실존주의, 이 까뮈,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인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헛수고다. 오늘 솔로몬이 그렇게 말하고 있기는 하지만 아니요. 그것이 헛수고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가 아니고요. 정말 전도자가 솔로몬이 우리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뭔가 하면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어느 때에? 어, 어느 전에? 어떤 때 전에? 죽기 전에. 내 호흡이 끊어지고 점점 세상이 어두워지기 전에, 내 마지막 호흡이 끊어지기 전에, 내 손이 내 몸이 흙으로 돌아가기 전에, 너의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그리 하라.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말은요, 사실은 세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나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런 뜻이고요. 두 번째는 나는 창조주예요, 아니에요? 나는 뭐예요? 창조, 하나님이 창조주면 난 뭐예요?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뛰어넘을 수 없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행사와 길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마땅하다고 인정하는 게 피조물이고요. 그리고 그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창조주로 부르는 일이에요. 세 번째의 의미가 뭔가 하면요, 그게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게 무슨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면 우리의 모든 행위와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모든 은밀한 일, 야, 그까지 아무도 모를 거야. 요거는 우리 가족도 내 아내도 내 남편도 모르는 나만 아는 일 하는데, 하나님은 내 모든 행위와 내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했어요. 창조주 하나님은 창조주만 되시는 게 아니라 심판주가 되시는 것이에요. 이게 우리가 읽은 전도서의 마지막 결론이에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동시에 너는 피조물임을 기억하라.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심판주이심을 기억하라. 그런 말이에요. 제가 직업 한 가지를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이게 무슨 직업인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대부분이 여자들이 하는 직업이에요. 한 구십오 퍼센트는 여자일걸요? 예쁜 모자와 제복을 입어, 입고 다녀요. 그리고 손님이 오면 아주 공손하게 어서 오세요 그래요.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일은 움직이는 걸 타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 일로 돈을 벌어요. 그 직업에 종사하는 여자들은 손님들한테 표도 받아요.
서비스업 위주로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하는 이 일을 하는 사람을 뭐라 그래요? Stewardess. 조금 더 들어보세요, 권사님. 이 일을 하는 사람은 동전을 가지고 일을 해요. 그리고 그 동전으로 그 전체를 움직여요. 그 사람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은 오라이. 이 사람의 직업은 버스 안내. 버스 안내. 생각나세요? 여기다가 장, 저, 동전을 깨가지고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오라이 그래요. 이 버스 안내양들이 우스갯소리를 이런 말을 해요. 버스는 누가 운전하시는지 아세요? 아, 운전사가죠. 무슨 말씀이에요? 제가 오라이 안 하면 안 가요. 제가 스톱해야 그 사람은 스톱해요. 근데 그건 착각이에요. 자기가 오라이 한다고 버스가 가는 거고 자기가 스톱한다고 서는 건 물론 아니에요. 우리 조금 모자라는 우리 인간은요, 좀 어리석은 사람은요, 자기가 동전을 손에 끼고 오라이 하면 하나님이 가는 줄 알아요. 세상이 움직여지는 줄 알아요. 자기가 스톱하면 모든 것이 다 멈춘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그 차를, 그 버스를 움직이는 운전사가 분명히 있음에도 잘 알지 못하면, 조금 생각이 모자라면 버스 안내양이 그 버스를 움직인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가 세상을 움직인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모든 것을 주관한다고 생각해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오늘 솔로몬은 뭐라고 말씀하신가 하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너는 해와 빛이, 달과 빛들이 어둡기 전에 은줄이 풀리고 금 그릇이 깨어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어지고 바퀴가 깨어지기 전에 우리의 몸이 흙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신은 구주신 하나님께 돌아가기 전에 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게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창조주시고 우린 피조물이고 그분이 심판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안다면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이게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이고요. 이게 인간의 본분이고요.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호흡이 끝날 때 우리의 문을 완전히 닫아 놓으시거나 천국으로 가는 길을 열어 놓으실 분이 하나님이심을 생각하셔서 내가 주께로 나아가오니, 내가 주께로 점점 더 가까이 다가가오니 주님, 내 소망의 문, 내 하늘길을 열어주셔서 나로 주와 더불어 영원히 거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소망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의 심판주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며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